첫 번째 소식은 삼성전자 관련된 소식입니다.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의 차세대 메모리 모듈 소캠투의 전체 공급 물량 중 절반 이상을 수주했다는 소식입니다. 소캠은 제이의 에이치비엠으로 불리는 고성능 D램 모듈로 지피유 옆에 직접 장착돼 에이아이 연소, 연산 효율을 크게 높여주는 기술입니다. 삼성은 최신 아이비 공정의 LPDDR D램을 기반으로 안정적인 수율과 성능을 확보하고 기존 공급 우위였던 마이크론을 제치고 최우선 공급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엔비디아가 필요로 하는 전체 물량은 약 이백억 기가바이트, 이 중 삼성은 절반인 백억 기가바이트를 공급하며 매달 약 삼에서 사만 장의 웨이퍼 생산이 예상됩니다. 특히 소캠투는 전력 효율이 이십 퍼센트 이상 향상되고 용량도 오십 퍼센트 이상 늘어난 차세대 제품입니다. 최근까지 D램 공정에서 마이크론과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뒤처져 있다는 평가를 받았지만 올해 중반부터 일비 D램 성능을 끌어올리면서 이 판을 뒤집고 있습니다. 또 에이아이 추론용 LPDDR, 지디디알 수요 확대에 대비해서 일씨 D램 생산 능력도 확대 중인데요. 삼성은 사 분기까지 월 육만 장, 내년에는 최대 월 이십만 장까지 이 원씨 D램 라인을 확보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럼 오늘 이 뉴스와 관련돼서 에이아이는 어떻게 보는지 에이아이 시선으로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소캠 에이아이 반도체 메모리 시장의 새로운 전쟁터를 의미한다. 이런 분석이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에이치비엠이 에이아이 반도체의 핵심이었다면 이제는 소캠이라는 두 번째 축이 생긴 셈인데요. 에이아이 연선, 연산이 점점 더 복잡해지고 씨피유와 지피유 사이에서 더 빠르고 유연한 메모리 연결 방식이 필요해졌기 때문입니다. 또 여기에 소캠은 탈부착 가능한 구조로서 서버 유지 비용은 절감할 수 있고 성능과 확장성 모두에서 업그레이드 여지가 많다는 점에서 차세대 에이아이 인프라 기본 옵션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크다는 시선입니다. 두 번째 에이아이 시선입니다. 삼성의 일비 D램 기술력 회복을 넘어서 역전을 했다는 신호탄으로 보는 건데요. 이번 계약은 단순한 공급 비중을 늘리는 게 아니라 기술 경쟁력에서의 의미 있는 반전을 이뤘다는 신호탄이기도 합니다. 그간 일비 D램에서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마이크론이 앞서 있었지만 이 삼성이 공정 개선과 설계 최적화에 성공하면서 성능, 전력, 그리고 열 안정성 이 세 박자를 모두 갖췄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소캠투는 내년 엔비디아의 새 씨피유인 베라에 탑재될 예정이라서 이 초기 물량을 누가 안정적으로 공급하느냐가 시장 점유율에 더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에이아이는 보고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에이아이 시선입니다. 메모리, 메모리 수요 폭증에 대비하는 선제 투자라고 봅니다. 삼성은 이번 소캠 계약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 예상되는 에이아이 메모리 슈퍼사이클에 대비해 LPDDR, 지디디알, 그리고 범용 메모리 생산 라인도 함께 강화 중이라고 합니다. 일씨 D램 생산 라인을 연내 육만 장 이상으로 늘리고 내년에는 최대 이십만 장까지 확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는 단기 계약을 넘어서 에이아이 시대 전체를 겨냥한 수직 통합형 메모리 전략으로 해석됩니다. 그렇다면 이 기사를 한번 다시 정리해보자면 이번 소캠투 계약은 에이아이 메모리 시장의 새로운 질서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겠고요. 삼성전자가 기술력 회복을 넘어 이제는 판을 다시 짜려는 움직임으로도 볼 수 있겠습니다. 소캠이 에이아이 서버 메모리의 새로운 표준으로 자리 잡게 된다면 이번 선제 대응은 삼성전자의 반도체 전략에서 굉장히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기사들 저희가 지속적으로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